안녕하세요. 뉴코피아의 김경철입니다. 뉴코피아는 인터넷을 통해 수많은 교육 자료들을 제공하는 회사로서 회원이 회원을 소개할 때마다 첫 달에 200불, 둘째 달부터 매달 100불씩을 주는 회사입니다. 회원마다 단 한 번 270불, 즉 한화로 31만원가량을 내고 회원이 되어 회원마다 30일 안에 3명의 회원을 가입시키면 1년 만에 순수입이 128만 6,510불, 즉 한화로 14억 6,900만 원이 됩니다. 매달 3명이 아니라 처음 30일 안에 3명만 가입시키면 임무 끝입니다. 여기 보시는 표는 매달의 순수입입니다. 둘째 달부터 매달 170불을 회비로 지불하므로 둘째 달부터는 매 계산해서 170불을 뺀 순수입입니다. 첫째 달 200불, 둘째 달 330불, 셋째 달 960불, 넷째 달 2220불, 다섯째 달 4740불, 여섯째 달 9780불, 일곱째 달 19,860불, 여덟째 달 40,020불, 아홉째 달 80,340불, 열째 달 160,980불, 열한째 달 322,260불, 열둘째 달 644,820불, 1년 총계가 128만 6,510불, 한화로는 14억 6,900만 원입니다. 자, 이제 어떻게 이런 계산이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십시다. 첫째 달 나가 1, 2, 3을 가입시킵니다. 1, 2는 S에게로 pass up합니다. S는 1, 2 각각에게서 200불 그리고 매달 100불을 받습니다. 나는 3에게서 200불 또 매달 100불씩을 받게 됩니다. 나의 첫째 달 수입은 200불입니다. 자, 이제 둘째 달 3번이 AB를 가입시켜서 나에게 pass up 해줍니다. 나는 AB로 인해 각각 200불 그리고 매달 100불씩을 받게 됩니다. 둘째 달은 AB로 인해 200불 곱하기 2, 400불에다가 3으로 인해 100불을 받습니다. 총 500불인데 170불을 빼면 330불입니다. 셋째 달 AB도 각각 처음 두 명인 A1, A2, B1, B2를 나에게 pass up 해줍니다. 그래서 4명이니까 800불을 받습니다. 또 3과 AB로 인해서 각각 100불씩, 즉 300불을 더 받습니다. 그리고 나가 직접 가입시킨 1, 2, 3이 받는 매달 100불씩의 10%인 30불을 더 받아서 총 1140불인데 170불을 빼면 960불을 받습니다. 넷째 달 A1, A2, B1, B2도 각각 처음 2명씩 8명을 나에게 pass up 해줍니다. 1600불입니다. 또한 3, A, B, A1, A2, B1, B2 7명으로 인해 각각 100불씩 700불을 더 받습니다. 그리고 1, 2, 3이 각각 받는 300불씩의 10%인 90불이 추가되고 거기서 170불을 빼면 2220불을 받습니다. 자, 이제 pass up 보상을 받은 에런 파크의 동영상을 잠시 보시지요.
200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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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0.
자신이 지금 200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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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0불 뭐 이렇게 세는 것들이 다 pass-up 보상을 세고 있는 것입니다. 만일 30일간 이 사업을 소개하여 하루 30번의 거절을 당하면 연봉 128만 6,510불, 월평균 10만 7,200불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이 사업의 경우 30일 안에 단지 3명의 회원을 가입시킬 회원 3명을 30일 안에 확보하기만 하면 모든 임무는 완수하는 것입니다. 만일 자신은 4명을 하고 다른 사람들은 다 2명 혹은 3명씩만 한다면 수입은 257만 4,890불이 됩니다. 지금 창립된 지 1년이 된 뉴코피아는 회원이 3,000명 정도입니다. 저를 가입시킨 아론 파크는 현재 매달 2만 불 이상씩을 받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런 보상 플랜은 세계에서 현재 가장 으뜸가는 보상 플랜일 것입니다. 회원마다 단 3명을 가입시킨 것으로 인해 다음 달 수입이 전달 수입의 배 이상이 되는 경우는 세상 어디서도 찾아보기 힘들 것입니다. 어떻게 사람들을 등록시키느냐고요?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는 다음과 같이 전화하는 것입니다. 안녕하세요. 혹시 뉴코피아 회원이세요? 뉴코피아는 단 한 번 270불을 내고 회원이 되면 6개월 만에 18,000불 지급받는 시스템인데 혹 필요하실 것 같아 전화드려본 것입니다. 성함과 이메일 주소를 주시면 정보를 이메일 해드리겠습니다. 라고 하여 정보를 받으면 곧바로 웹사이트 정보를 보내주고 계속 추후 관리를 하며 그 사람이 등록하고 그 사람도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. 우선 ncopia.weebly.com을 방문해 보십시오. ncopia.weebly.com, ncopia.weebly, weebly.com입니다. 감사합니다.